캠핑카가 집으로 배송됩니다. 이루다 캠핑카에서 스타렉스캠핑카 , 스타리아캠핑카 고퀄리티 목가구 풀세트를 전국 포장 배송을 시작합니다. 반조립 배송되는 이루다 원데이 캠핑카 제작 모듈을 이용하면 손쉽게 고퀄리티 캠핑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루다 공방에서는 전체 가구 세트를 보호 포장으로 감싸 완전한 상태로 출고합니다. 택배 및 화물 택배가 아닌 개인 화물용 다를 이용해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되고 공방 기준 편도 2시간 이내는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캠핑카 레이아웃은 개방감이 좋고 마주보고 앉을 수 있는 거실형 구조입니다. 평탄화 침대, 고급 누빔 침대 매트, 싱크대, 요트 바닥 마감, 운전석 대형 수납장, 조수석 수납장, 상부장 그리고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를 넣을 수 있는 수납장 구성입니다. 싱크대에는 싱크볼, 충전식 수전, 청수통, 오수통, 배수라인 설치되어 별도 연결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구 전체에 적용된 고급스러운 LED 조명은 캠핑카 내부 공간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모델은 거실형 A 카페, B 패밀리 두 가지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모델을 선택 주문해주세요. 구매 정보는 유튜브와 네이버 카페에서 이루다 캠핑카를 검색해주세요. 조립 장착이 어려우시면 공방에 방문해주세요. 장착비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빠른 작업을 위해 방문 전에 좌석 시트, 바닥 레일, 격벽 등은 탈거 후 방문해주시면 장착 시간은 1시간 30분 이내입니다.